아, 오늘 날씨는 좋네.
에? 서 팀장이네? 에? <laughs> 근데 오늘 왜 이렇게 저, 처져해 보여? 팀장님!
어?
어, 무슨 일 있어요?
왔어? 아, 오늘 새로운 게스트분이 오시기로 했거든.
새로운 게스트?
우리 사무실의 실장님.
아!
어, 잠깐만. 예, 실장님! 어, 오셨어요? 예, 잠시만요. 오, 뭐 이래. 자, 어우, 실장님 오셨어요! <laughs> 어이, 어이, 힘이 좋으세요, 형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와, 저 오늘 게스트로 나오신 저희 실장님이신데요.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여러분, 와이티모터스 이지호 실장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좀 사연이 있는 차량이에요.
사연이 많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 형님 별칭이 뭐냐면요, 마이너스 <laughs> 이 실장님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왜 마이너스인지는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마이너스.
자, 이 차 바로 한번 보러 가실까요? 아, 시간이 없으니까 점프로 가시죠. 점프로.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어우, <laughs> 어우, 당황하신 거 아니시죠?
아, 점프해서 오느라고.
아니, 차, 어우, 차 망가질까봐 좀 걱정.
아이, 참.
<laughs> 괜찮아요?
까딱 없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이 이 차량이거든요. 진짜 가성비가 미쳤거든요.
미쳤습니다.
미쳤죠?
네, 미쳤습니다.
옵션이 어마무시합니다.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다가 또 사운드는 보스 사운드가 적용돼 있어요, 형님.
맞습니다.
거기에다가 최상위 등급이잖아요.
Inspiration.
인스퍼레이션.
맞습니다.
와, 근데 이 형님이 이제 마이너스 이거든요. 마이너스 아니고 마이너스 이 맞죠?
맞습니다.
<laughs> 이 형님의 주특기가 뭐냐면요, 좋은 차를 비싸게 매입해요. 그래가지고 마이너스로 또 차를 빼시잖아요. 혹시 월 수입이 어느 정도 되세요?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네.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에서 너무나도 가성비 좋은 중형 세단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맞습니다.
야, 저는 이 차가 왜 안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형님이 매입해서 그런가?
그게 저도 궁금해요. 왜 안 나가는지.
그렇죠. 아, 우리 킹카에서 분명히 나갈 차량이거든요.
맞습니다.
메리트가 너무 많아요.
킹카를 저는 믿습니다.
네, 자, 이 차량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외쳐보실까요?
네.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 새로운 게스트분과 또 차량을 소개하게 됐는데요.
네. 네.
뭐 간단하게 뭐 자기소개 해주실래요?
저는 중고차 판지 한 오 년 됐고요.
오 년?
네.
어.
별명이 마이너스 손이라고 오늘 뭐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유를 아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간략하게 이 차에 대해서 뭐 소개할 부분이 있을까요?
최고 등급 사양인 차량이라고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옵션은 우리 팀장님이 설명하실 거고.
<laughs> 맞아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아반떼와 비슷한 가격대에 나와 있는, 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쏘나타 차량이잖아요.
맞습니다.
쏘나타 하면 우리나라에서 중산층이 가장 많이 타던 차량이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요새 좀 위기야. 중고차 시장에서 진짜로 가성비가 좋아졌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인기가 크게 없다. 그래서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또 가성비 세단이 돼서 돌아왔잖아요.
맞습니다.
디엠팔 같은 경우에.
맞습니다.
자, 그래서요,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가격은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 자, 쏘나타 디엠팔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된, 자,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잖아요.
맞습니다.
주행거리 아주 좋습니다. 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고요. 자, 거기에다가요, 옵션도 너무나도 빵빵합니다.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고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는 카멜 시트인데요, 나파 가죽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만큼 너무나도 이쁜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오늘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팀장님, 주차, 자동 주차 빠졌는데.
왜냐? 아, 그걸 좀 이따 <laughs> 하여튼간 뭔가 내세우고 싶으셔가지고.
아, 네네.
또 뭐 아까 할 말씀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시면 제가 왜 마이너스 손인지를 아실 거예요.
네. 아.
그러니 만약에 오늘 매물을 구매하신다면 구매하시는 분은 플러스가 되실 겁니다.
네. 맞아요. 이 형님이요, 별명이 기부천사입니다. 비싸게, 좋은 차를 비싸게 매입해가지고 매일 마이너스를 봐요. 그러다 보니까 월 수입이 마이너스 오백. <laughs> 자, 오늘 그만큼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주행거리가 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했다 보니까 거의 사용감이 안 느껴지고 있고요.
네,
자, 반대쪽 유리 상태 어때요?
맞습니다. 반대쪽도 팀장님이 설명하신 대로 퍼펙트입니다.
아, 깨끗한가요? 네. 하, 뭐 팔았는데 또 뭐 돌팀 있거나 확실한가요?
돌팀 하나 없습니다.
예, 맞아요.
확실합니다.
자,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크게 돌팀 현상 안 보여지고 있고요. 정말로 깨끗하게 잘 타셨거든요.
네.
자, 일 인 신조로 관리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또 애지중지 탄 느낌이 물씬 풍기는 차량이고요. 자, 후드 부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당연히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상태는 어떤가요?
반대쪽도 전혀 문제없이 깔끔합니다.
아, 그래요? 네. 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그릴도요, 너무나도 이뻐요. 또 화이트 바디에 블랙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와, 이거 너무나도 이쁜데요?
예뻐요. 정말 예쁩니다.
야, 제가 또 이 차량에 대한 스펙을 제대로 말씀을 안 드렸네. 자, 현대의 쏘나타 일 점 육 터보 모델이고요.
네.
최고 등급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옵션도 너무 빵빵해.
맞습니다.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sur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스마트 센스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거기에다 앞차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네. 네. 네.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스마트 센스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부에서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가 왜 안 나가는지 전 이유를 모르겠거든요.
그걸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가격 또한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했잖아요.
네.
제가 가격 얘기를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자, 아반떼 가격으로 살 수 있는, 자, 대한민국에서 인기가 가장 좋았던 중형 세단. 와, 가격은 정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와우, 진짜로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휀다 부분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는요, 너무 좋은데요. 자, 삼만 구천 킬로미터면요, 타이어 안 교환하시고 판매하시는 분이 많은데, 자, 전차주님께서 또 타이어를 교환을 해 놓으셨어요. 이십사 년 이십칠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이드 많이 남아 있어서요, 제 마음까지도 또 든든해집니다. 왜냐면은 중고차 구매하신 다음에 타이어 트레이드 없으면요, 또 목돈 나가기 일수거든요. 자, 이 차량 타이어 트레이드 아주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십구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도요, 깨끗해요. 약간의 그냥 미세한 주차음점 하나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문콕도 안 느껴질 만큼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 와우, 정말로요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썬팅 상태를 확인할 때는요, 바깥쪽에서 확인하는 게 아니라 문을 열고 안쪽으로 확인하시는 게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썬팅 상태 역시 너무나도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와, 썬팅 상태 좋은데요? 근데요, 실내가 더 이뻐요. 와, 옵션 너무나도 빵빵한 차량이고요. 야, 실내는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또 실내 들어가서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한번 볼까요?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주차하실 때도 차를 애지중지 잘 주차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만큼 주차 흠집도 없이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천이십 년형 쏘나타 디엠팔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이십 년형 쏘나타 디엠팔 차량, 자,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외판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썬팅도요, 버텍스 프리미엄 썬팅지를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와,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테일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트렁크 공간 안쪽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안쪽 공간도요, 야, 거의 사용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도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트렁크 안쪽으로도 어우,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와우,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크게 문콕 안 느껴지고 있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휀다 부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하게 주차 흠집 하나 보여지고 있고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영상에서도 크게 티가 안 날 정도로 미세한 흠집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요, 와, 진짜 문콕도 하나 안 보여줄 정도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커터까지요. 와, 외관 상태는요, 따봉. 야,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뭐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 야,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줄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깔끔이라는 말이 몇 번 나왔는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요, 아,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 흠집이 있네요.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쏘나타 디엠팔 차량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 단순 교환 품목이 하나가 들어가 있네요. 자, 운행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는 부위지만 이런 부분 꼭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트렁크가 하나 단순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중고차 관리법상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로는 들어가지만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어떤 부분이 자 교환이 됐고 어떤 부분에 판금이 들어가 있는지 꼭 인지를 해주셔야 하고요. 자, 이 차량 트렁크가 하나 교환이 돼 있다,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은 와우, 이 차량 엔진, 미션, 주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자, 이 차가 얼마나 저렴한지는 힌트 하나 드리면요, 뒤에 막 작살나 있는 차들이 있거든요. 막 뒤에 막 패널 나가고 막 한 차들하고 가격이 비슷합니다. 그만큼 저렴한 금액에 준비를 했고요. 자, 우리 마이너스 손 실장님이 준비한 쏘나타 디엠팔 차량, 자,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옵션 어떤 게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가 솔직히 하이라이트거든요. 실내로 함께 가시죠. 함께 가시죠. 자, 쏘나타 디엠팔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시트는요 너무나도 매력적입니다. 카멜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당연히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자, 이 열 역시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거기에다가 sunshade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아시죠? 무중력 원터치로 이렇게 또 <laughs> 의자가 원터치로 또 조절이 됩니다. 뭐 힘들게 뭐 왔다 갔다 하실 필요 없이 원터치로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원상복귀 하도록 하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 그리고 이렇게 코일 매트도 다 깔아 놓으셨네요. 저 이 열 뭐 공간감은 끝장나죠. 뭐 의자가 거의 뒤쪽으로 밀려 있는 상태인데, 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역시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후측방 경보는 자, 후측방 제동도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조향도 조절을 해줍니다. 그만큼 안전사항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이렇게 도어 쪽 보시게 되면 손톱 자국 많이 나잖아요. 피피에프도 다 시공이 돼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야, 눈에 쏙 들어오는 게 뭐냐면은 또 우리 형님들 감성 풍부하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주행하실 때 또 고품격 사운드로 음악 감상하셔야 되잖아요. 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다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윈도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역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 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차일드 락 적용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볼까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은 부분 당연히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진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버튼이 꽉 차 있습니다. 자, 차선 이탈, auto and stop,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전자 파킹, 차체 자세 장치, 그리고 트렁크 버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빠르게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walk-in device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탑승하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고요. 이 차량이 이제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차량이잖아요. 최상위 등급의 차량에서 또 추가 옵션으로 이백삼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빌트인 캡 적용되어 있죠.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야, 옵션까지도 너무 빵빵하고요. 또 매력적인 게 뭐냐면 이렇게 카멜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너무나도 분위기 있지 않아요? 자, 거기에다가요, 차 상태도 아주 끝장납니다. 주행거리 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하는 차량이고요. 자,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계기판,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자, 계기판상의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삼만 구천이백사십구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거기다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당연히 auto high beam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운전하실 때 일 점 육 터보잖아요. 그럼 좀 달릴 준비해야죠. 자, 재미있게 운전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어우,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해요. 전차주님이 손에 땀이 별로 없으셨나봐요. 자, 당연히 이 차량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어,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고요. 핸들 조향도 잡아줍니다. 자, 거기에다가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자, 스마트 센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요거 적용되어 있으면 또 좋은 점 있잖아요. 보험료도 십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되고요. 블루링크도 적용되어 있네요. 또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 차 세워놓으면은 여름철에는 차 뜨거워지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또 뜨거운 곳에 있다가 또 차 안에 들어왔는데 더 뜨거워. 그럼 짜증나잖아요. 그럼 부부싸움 날 수도 있거든요. <laughs> 자, 우리 누님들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원격으로 시동 걸어놓고 공조장치 조작해가지고 이제 여름철엔 시원하게, 겨울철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누나들이 선호하시는, 누님들이 선호하시는, 뭐 형님들도 선호하시긴 합니다. 자, 블루링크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빌트인 캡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추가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는 거고요. 또 이렇게 리어 커튼까지도 적용되어 있고요. 자, 리어 커튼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옵션 너무 좋은데요. 자, 거기에다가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이 디스플레이도 너무 좋아요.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지원되고 있고요. 또 이게 지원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이제 티맵, 카카오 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 또 점수 쌓으셔가지고 보험료도 감면 받으시면 됩니다. 칠 점 이상이면 팔 퍼센트, 그리고 백 점일 때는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와, 요새는 너무 좋아졌어요. 거기다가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들어가 있고요. 뭐 이제 고속도로 주행하시다가 카메라 있으면 속도 줄여주고 카메라 지나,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진짜 <laughs> 그 진짜로 좋은 기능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외국인들이 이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 야, 옵션이 너무나도 빵빵하고요. 자, 실내 상태도 진짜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전차주님께서 아주 야무지게 관리를 해주신 것 같고요. 자, 에어 벤트 적용돼, 오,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고요. 자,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기 청정 모드도 실행이 가능하고요. 패밀리카다 보니까 요거 또 공기 청정기 들어가 있는 거 요즘 차들 다 거의 다 들어가 있지만, 아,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옆에서 누가 심하게 냄새나는 구린 거 방구 빡 껴도 공기 정화를 다 해주거든요. 뭐 창문도 열어주고, 아, 진짜 좋아. <laughs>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십이 볼트 시거잭 유에스비 충전 단자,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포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식 기어 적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around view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여성분들도 타시기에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실내도 이쁘지, 외관도 이쁘지. 외관은 살짝 호불호가 있긴 한데 오래 보면 정들어요. 이뻐요. 진짜로 미래형 디자인, 이게 디자인이 너무 앞서갔어. 진짜로 계속 보면은 이쁜 모습이 느껴지는 <laughs> 차량이고요. 자, 그런데 좋은 점이 뭐냐면 아반떼와 비슷한 가격대거든요. 거기에 이렇게 중형 세단을 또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막 사고차보다도 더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쏘나타 차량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전방 카메라 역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전방 센서, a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이렇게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주행 모드 설정에 따라 계기판도 이쁘게 변하고 있습니다. 자, 오토 홀드, 그리고 우리 형님들 요새 또 없으면 서운한 옵션, 자, 자동 주차 기능 적용돼 있어요. 또 이게 적용돼 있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제 마트 같은 데서 이제 물건 구매하신 다음에 또 이제 짐 실으려면 트렁크 쪽에다 많이 실으시잖아요. 그럴 때 딱 원격으로 시동 걸어 놓고 차 앞으로 쫙 뺀 다음에 딱 짜세 나오게 또 이렇게 또 물건 실으시면 되는 원격 주차 적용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키 한 개짜리 많이 있는데 이 차량 전차 좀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자, 센터 fascia 부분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암레스트 공간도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야, 잘 관리를 해주신 모습이 느껴지는 쏘나타 디엠팔 차량이고요. 가격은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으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 차량 옵션이요, 어마무시합니다. 근데 가격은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잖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laughs> 자, 마지막으로 우리 킹카 구독자 형님 누님들에게 뭐 이렇게 어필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마이너스. 네.
말이.
이 차량 정말 실물로 보시면 팀장님이 뭐 설명은 드렸지만 왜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지 정확하게 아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진짜로요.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요.
네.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타신, 예, 맞아요.
전혀, 예, 전혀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애지중지 타신 부분이 느껴지는 차량이었고요.
네.
또 거기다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뭐니 뭐니 해도 가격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격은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형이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에 등록된 현대 쏘나타 디엠팔 일 점 육 터보, 자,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추가 옵션으로 이백삼만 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캡 적용되어 있고요. 프리미엄 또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다가 또 거기에다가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또 안쪽으로는 카멜 나파 가죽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외관 익스테리어적으로 인테리어적으로도 너무나도 이쁜 차량이었고요. 가격은 아반떼 금액에 구매할 수 있는 쏘나타 차량이고요. 너무 질질 끌었어요. 짜증나실 것 같아요. <laughs> 빨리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이는 쏘나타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삼백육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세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차량이 왜 저렴한지. 자, 그만큼 저렴한 가격에 그냥 던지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자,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자, 옆에 보이는 쏘나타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역시 마이너스.